그치?
엄마, 그게 말이야, 엄마.
응, 응,
근데 밤에 오랫동안 공부를 하는 눈이 그, 이렇게 안 보여.
응. 어, 그렇게 되는구나.
그러니까 오늘 일찍 일어나서 <laughs> 일찍 자자.
응, 응. 원영하고 같이 자자는 거죠?
응. 오늘은 쭈쭈 안 만들 거야.
확실해? 그래서 쭈쭈 안 만지는 거야?
그럼 나 쭈쭈 안 만들까? 엄마 한 번만 누워봐.
아, 확인시켜주려고 쭈쭈 안 만지는 거?
응.
아, <laughs> 아니, 괜찮아. 원영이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뭐 없어?
어, 이,
뭐 얘기해봐.
엄마가 내 말 들어주고 엄마가 밤에 일찍 자 좋겠어.
응. 일찍 자면, 응, 오케이.
응.
또 엄마한테 바라는 거 뭐 있어? 얘기해봐.
아유, 이게 하나밖에 없어.
그거 하나밖에 없어?
나는 엄마가 다친 게, 엄마가 안 보이거나 엄마가 다친 게 너무 싫어.
응.
그래서 나는 엄마만 좀 됐어.
응. 아이, 그랬구나. 그랬구나. 고마워. 알았어. 그렇게 할게. 자자. 불 끄고 눕자. 눕자.